우리나라 사망률에서 암 다음으로 높은 것이 뇌졸중입니다. 뇌졸중은 언제 누구에게든지 닥쳐올 수 있는 질환으로 평소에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명적인 후유증을 남길 수 있는 뇌졸중을 예방하기에 좋은 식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음힐링센터 방태환 원장입니다. 날씨가 추워질 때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다면 더욱 주의해야 할 질환이 뇌졸중입니다. 흔히 중풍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뇌졸중은 뇌경색과 뇌출혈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뇌경색은 뇌혈관이 막힘으로 인해서 발생하고요. 뇌출혈은 말 그대로 뇌혈관이 터져서 출혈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뇌졸중은 여러 증상이 있습니다. 심한 두통이 갑자기 생겼거나 한쪽 팔이나 다리 혹은 얼굴에 힘이 빠지거나 저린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한쪽으로 몸이 기울어지거나 어지러워서 서거나 걷는 것이 힘들어지거나 한쪽 눈의 시력이 나빠지고 침침하다거나 시야의 반쪽이 잘 안 보이거나 갑자기 남의 말을 못 알아듣거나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들이 있을 수 있고요. 한쪽 입술이 밑으로 처진다거나 감각이 둔해지는 등 여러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있다면 뇌졸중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뇌는 단 몇 분만 혈액 공급이 되지 않아도 손상을 입고 재생되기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증상이 있다면 원인을 알아보시고 빨리 치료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통계에서는 뇌졸중 시 한 시간 삼십 분 이내에 치료하지 못하는 경우에 많은 후유증이 남고요. 세 시간 이내에 치료하지 못하면 생존 확률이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 빨리 치료하는 것이 위험한 상황을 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모든 질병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관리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혈관을 건강하게 하는 방법은 먼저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갑자기 격렬한 운동을 하는 것은 좋지 않고요. 처음에는 낮은 강도의 운동으로 시작해서 점차 증가시키는 것이 좋은데 걷거나 가볍게 뛰는 정도의 운동을 추천합니다. 일주일에 삼 회 이상, 그리고 한 번 운동할 때는 삼십 분 이상 운동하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운동은 체중 조절을 해주어 비만을 막아주고 혈액의 순환을 도와주기 때문에 뇌졸중을 예방하는 데 정말 좋습니다. 두 번째는 금연과 금주인데요. 금연을 하는 것은 뇌졸중을 예방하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흡연은 혈액을 쉽게 응고시키기 때문에 혈관 건강에 정말 좋지 않습니다. 흡연을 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뇌졸중에 걸릴 위험이 일 점 오 배나 높습니다. 물론 많이 피울수록 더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리고 술도 끊으시는 것이 바람직한데요. 이 술은 영양은 없는데 열량이 높기 때문에 혈관 질환에 좋지 않습니다. 또 혈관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음식인데요. 기름진 음식은 혈관 건강에 가장 좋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래된 잘못된 습관으로 인해서 비만이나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의 질환이 발생하고 뇌졸중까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육식이나 가공식품, 그리고 기름진 음식, 인스턴트 음식 등을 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외에도 백미나 흰밀가루, 설탕 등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피해야 할 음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혈관 건강에 좋은 음식도 있습니다. 어, 뇌혈관에 좋은 음식 첫 번째, 사과와 배입니다. 속이 하얀색을 갖고 있는 과일들은 뇌졸중을 예방하는 좋은 음식입니다. 흰색 과일뿐만 아니라 속이 하얀 오이 같은 채소도 좋은데요. 섬유질이 풍부해서 혈액을 맑게 해주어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또 흰색 과일과 채소에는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건강에 아주 좋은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엽산과 칼륨 함량이 매우 높은데요. 국제 뇌졸중 학술지에서는 칼륨을 꾸준히 섭취한 여성은 그렇지 않은 여성에 비해 뇌졸중 발병률이 십이 퍼센트, 뇌경색 발병률은 십육 퍼센트 낮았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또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아주 많습니다. 이것은 면역력을 높여서 염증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해주는데요. 특히 뇌와 신경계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콩과 견과류입니다. 콩과 견과류는 대표적인 뇌 건강식품으로 비타민, 베타카로틴, 레시틴, 오메가쓰리 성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뇌 세포막을 둘러싸고 있는 신경세포와 같은 성분입니다. 자, 그래서 뇌신경세포의 발달을 도와주고 뇌 활성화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매일 적당량 섭취하시는 것은 뇌졸중을 예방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번째는 베리류 섭취인데요. 스트로베리, 블루베리, 라즈베리 이런 베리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과채들이 많은데 이런 식품들은 뇌를 젊게 만들어주는 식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붉은색이나 보라색의 베리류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심혈관 기관에 매우 큰 도움을 주고요. 섭취만 잘해도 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을 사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고혈압이나 동맥경화에 특히 좋다고 하기 때문에 자주 섭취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해조류인데요. 미역이나 김, 다시마, 파래 등 해조류는 뇌졸중에 정말 좋은 식품입니다.
미네랄이 매우 풍부해서 혈액을 맑게 해주고 콜레스테롤이 낮아서 순환을 돕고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어 뇌졸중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폴리스인데요. 프로폴리스는 최고의 천연 항생제이고 최고의 항산화제입니다. 그래서 염증을 제거하고 면역력을 높여 신체의 기능을 저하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매우 탁월한 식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플라보노이드 함량이 매우 높아서 혈관을 청소하거나 몸을 건강하게 하는 아주 좋은 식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나 고혈압, 고지혈증 뿐만 아니라 뇌졸중에도 매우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뇌졸중은 예고 없이 어느 날 갑자기 발생할 수도 있고 후유증이 심각해서 생활에 큰 불편감을 가져올 수도 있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식품을 적절하게 잘 섭취하심으로 뇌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셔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하시기를 바라면서 오 분 건강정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음, 박수.
저번에.